안녕하세요. 사업가들의 든든한 파트너 김홍권 회계사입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최근에 상장사부터 중소기업까지 많은 회사들이 도입하고 있는데요. 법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 전부 가능한 제도인데 세금도 아끼고 사대보험도 줄일 수 있는 님도 보고 뽕도 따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의 절세 포인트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사내근로복지기금에 출연할 때 백 퍼센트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법인이라면 법인세 절세, 개인 사업자라면 소득세 절세가 가능한 거죠. 이천이십일 년 전까지는 출연하는 게 지정기부금이라는 걸로 처리됐어요. 즉 백 퍼센트 비용 처리는 안 되는 거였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이게 백 퍼센트 비용 처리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비용이 부족한 법인 사업자, 소득세가 너무 많이 나오는 개인 사업자, 특히 의사 같은 분들은 많이 활용하기 시작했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회사의 이익이 오억 원이 늘어나서 세금을 일억 정도 더 내야 하는 사업자가 오억을 사내근로복지기금에 출연을 해버리면 그 세금이 영 원으로 확 줄어듭니다. 둘째, 근로자들의 소득세도 절세할 수 있고 사대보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가령 병원 원장이 페이닥터에게 세후로 이억을 주고 있는데 이 페이닥터가 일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천만 원을 더 올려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 원장님은 어떤 부담이 있죠? 오천만 원도 오천만 원이지만 거기에 더해서 소득세 부담도 확 늘어나고요. 사대보험은 사업자와 근로자가 반반 부담인데 이 사대보험 부담분도 같이 늘어납니다. 그런데 오천만 원 중에 사내근로복지기금으로 이천만 원을 줄 수 있다면 이 이천만 원에 대해서는 소득세도 안 붙고 사업자와 근로자가 같이 내는 사대보험도 안 내도 되기 때문에 양쪽 다 유리합니다. 최근에 제가 컨설팅한 회사는 근로자가 백 명 정도였는데요. 일 인당 삼백만 원씩을 사내근로복지기금을 통해서 지급을 해서 매년 일억 육천만 원 정도의 절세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사내근로복지기금으로 어떤 걸 지급할 수 있을까요? 정말 다양합니다. 무주택자에 대한 국민주택 규모 이하 구입이나 임차 지원을 할 수 있고요. 근로자와 자녀의 장학금 지급도 가능합니다. 나아가 연극이나 영화, 스포츠 관람, 문화상품권 등 체육문화활동의 지원, 우리사주 구입비 지원도 가능하고요. 명절 선물 같은 것도 원칙적으로는 세금을 내야 되는 건데 사내근로복지기금을 활용하면 세금을 안 내셔도 됩니다. 근로자 및 가족의 의료비나 건강진단비도 지원 가능합니다. 요즘 직원들 퇴사 때문에 머리 아픈 사업자분들 많지 않으세요? 사내근로복지기금이 있으면 우수한 직원을 채용하기도 쉽고 나아가서 우리 회사에 오래 근무할 동기도 줍니다. 사업자 입장에서는 급여에 연동되는 퇴직금이 과도하게 늘어나지 않는 효과도 있고요. 혹시 번거롭게 사내근로복지기금 만들 게 아니라 그냥 복리후생비로 지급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복리후생비는 아무래도 금액이 좀 제한적입니다. 가령 월급이 사백만 원인데 복리후생비가 매달 삼백만 원이라고 하면 세무적으로 조금 이슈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내근로복지기금을 다들 만들고 있는 겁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사내근로복지기금은 노무 쪽 이슈도 있기 때문에 회계사와 세무사 그리고 노무사의 도움도 받으셔야 됩니다. 가령 종합병원에서도 방사선과, 외과, 정신의학과가 협진해가지고 최적의 치료법을 찾아드리는 것처럼요. 국세청 관점에서는 회계사와 세무사, 고용노동부 관점에서는 노무사가 점검을 해야 해요. 정리하겠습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은 사업자는 세금을 아끼고 근로자는 실수령액을 늘릴 수 있는 정말 효과적인 제도예요. 특히 직원이 많은 분들 혹은 페이닥터 같이 고연봉 근로자가 있는 분들은 사내근로복지기금 도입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복잡한 회계세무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김홍권 회계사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나중에 찾기 쉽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바로 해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사업을 응원합니다.